이번 인코텀즈 조건은 DAP, Delivered at Place, 한글로는 지정 장소 인도 조건입니다. 이 조건은 정말 간단하게 말해서 판매자가 바이어가 지정한 장소까지 직접 물건을 배송해주는 방식이에요. 항구, 공항, 바이어의 창고 등 어디든 약속된 장소에만 도착하면 그 이후 책임은 바이어에게 넘어갑니다. 즉 운송, 비용, 사고 위험까지 전부 판매자가 도착지까지 책임지는 조건이죠. 다만 수입 통관과 관세 납부는 바이어 몫이라는 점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장점은 바이어 입장에선 진짜 편해요. 그냥 앉아서 물건만 받으면 되거든요. 특히 해외 운송에 익숙하지 않은 바이어에게는 매우 유리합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판매자 입장에선 바이어 국가의 물류, 도로 사정, 리스크까지 부담해야 해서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많고 운송 비용도 상대적으로 커질 수 있습니다. DAP, 바이어는 편하고 판매자는 꼼꼼해야 하는 조건. 물류의 모든 것, 쉽고 빠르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